네, 이번 영상은 2025년도 1월달 저희 리딩 멤버십 매매 핵심 전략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현재 회원분들 그리고 평소 리딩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 끝까지 시청 바라겠고요. 나는 별로 이제 리딩에 관심이 없다 그러면 영상 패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리딩 가입비용부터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2025년도 1월 1일부터는 이제 3개월 기준으로 해서 100만 원으로 이렇게 책정이 됐고요. 자, 여기서 현금 결제 시 10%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러면은 최종 90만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에 30만 원 꼴이 이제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투자금은 이제 예를 들어서 예시입니다. 2천만 원으로 일단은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자, 이번 달 1월 달에 50% 수익을 내겠다. 그러면은 수익이 1,000만 원이겠죠. 아울러 포트폴리오는 이렇게 다섯 가지 테마로 한번 짜봤는데, 자, 정치에서 두 종목, 그 다음에 어제 새롭게 부각된 엔비디아 로봇, 잭슨토로 한 종목, 그 다음에 트럼프 한 종목, 제약바이오 한 종목, 이렇게 해서 한번 구성을 이제 짜봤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어떤 기준이고, 이제 뭐 리딩 회원분들 아니면은 구독자분들 각자의 어떤 기준이나 이제 원칙으로 한번 이렇게 변화시켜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이제 정치 중에서 이제 이재명이 이제 일단은 이제 현재 원탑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제2의 오리엔트 전공 종목을 이제 준비를 했고요. 현재 그리고 이제 어제 또 매수가 이제 들어갔는데, 자, 비중 2천만 원에 한 40%니까 800만 원 정도는 대략 이제 이 핵심 종목으로 일단은 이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들 홍준표, 잭슨토로, 그 다음에 탄소, 그 다음에 일요아이는 각각 15%씩 해서 이렇게 한 300만 원씩 이렇게 한번 포트를 한번 짜봤습니다. 일단 이제 핵심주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최소한 대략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한번 보유를 해서 단기가 아니 이제 좀 이렇게 좀 스윙으로 해가지고 최소한 더블 100% 이상 수익을 이제 먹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단기 한 15%에서 20% 들어가는 이제 이런 종목들은 예를 들어서 짧게는 한 10%에서 대략 한 30% 수익률 사이에서 이렇게 공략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울러 이렇게 부가적인 설명을 이제 드리면은, 자, 일단 이제 이재명 관련주는 제2의 오리엔트 전공으로 해서 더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늦어도 3월 전까지. 그리고 자, 이재명 이어서 홍준표가 좀 강하죠. 그래서 이렇게 또 홍준표 관련주로 한번 공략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제 새롭게 부각된 잭슨토로, 이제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 자, 바로 이제 내일 모레인데 1월 2일 날 급등한 이후에 분명히 이제 눌림목이 나올 건데 그 눌림목 타점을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2차 상승 났을 때 수익을 먹을 거고요. 자, 트럼프는 이제 1월 말 취임 예정인데 늦어도 1월 중순까지는 일단은 이제 재료 반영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탄소 관련주에서 이런 세력 핵심봉의 몸통 하단에 이제 눌림 공략을 해서 수익을 최소한 10에서 한 30% 정도 일단 수익 공략 예정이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중에서는 이제 의료AI가 있는데, 자, 일단 의료AI가 현재 지금 최근 조정을 이제 받았어요. 아시겠지만은 이제 현재 그 루닛 같은 종목이 이제 블록딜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일단 의료AI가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 종목 중에 실질적인 대장주를 12월 30일 날 이제 어제였죠. 주봉 단기 바닥을 확인을 했고, 내일 모레, 자, 목요일 날 1월 2일 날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자, 1월 이제 주식시장 포인트는 이제 제가 그저께도 이제 설명을 이제 드렸는데, 결국에는 정치 테마주하고 트럼프주 투톱으로 이제 메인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엔비디아 로봇, 양자, AI, 비만, 자율주행, 뭐 재건, 드론 등등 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테마 순환매로 이렇게 이어지는 순환매 장세 그렇게 될 거다. 그래서 이제 1월달 같은 경우도 이제 테마 장세이기 때문에 결국 이 주도 테마를 일단 이제 분류를 해서 그 중에 대장주를 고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이제 이런 매수 타점을 이제 잘 잡는다라면 충분히 1월달 수익 일단 날 것이다. 아울러 이제 투자금의 한 40에서 50%는 말씀드렸던 이 제2의 오리엔트 전공 종목, 이 종목을 잡아서 짧게는 1월달, 길게는 이제 3월달까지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최소한 55에서 한 더블 수익까지 낼 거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아울러 이제 뭐 나는 뭐 다른 거 이제 종목 필요 없다, 뭐 그냥 비중 베팅으로 뭐 3천이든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이 종목을 한번 승부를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더더욱 해서 제2의 오리엔트 전공 종목으로 해서 공략을 강력 추천 드려봅니다. 자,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면은, 자, 제2의 오리엔트 전공 과연 이 종목은 무엇일까? 자, 현재 차트인데요. 자, 상승 1파 그리고 조정, 그 다음에 상승 2파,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아울러 지금 상승 1파 고점의 하단에서 이렇게 눌림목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제가 어제 바닥을 확인을 했습니다. 따라서 1월 2일 날, 자, 내일 모레죠. 1월 2일 날 목요일 날 상당히 굉장히 좋은 어떤 매수 타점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아울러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상승 1차 파동의 고점, 이 라인이 바로 저항 라인이자 이제 강력한 이제 지지 라인인데, 다시 한번 이렇게 강하게 빠르면은 이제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에 돌파를 할 건데, 자, 이렇게 돌파를 했을 때는 강력한 이제 지지 라인으로 일단은 구축이 되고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가 힘을 받으면서 올라갈 겁니다. 자, 핵심 포인트인데, 결국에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윤통 이제 구속영장 청구가 됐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뭡니까? 다시 한번 이제 주가들이 이렇게 한번 움직이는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구속이 된다. 그래서 구속 수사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재명 관련주 전체적으로 일단 움직일 거고, 역시나 이 종목도 다시 한번 급등, 물살을 탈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핵심은 말씀드렸던 이제 탄핵 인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빠르면 2월, 늦어도 3월 달에 탄핵 인용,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이 최종적으로 이제 확정이 되면, 그때는 이제 이재명, 그다음에 뭐 홍준표, 한동훈, 뭐 등등, 뭐 오세훈, 유승민 등등해서 얘네들 다시 한번 제2의 상한가 랠리가 터질 겁니다. 아울러서 이제 탄력 인용이 되면은 두 달 안에 대선을 이제 치러야 하기 때문에 빨라도 5월달, 뭐 늦으면 한 7월달 정도 보고 있는데, 자, 이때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재료가 일단 반영이 되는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서서히 이제 좀 마무리를 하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3단계 이제 주가 상승이었던 세력의 그림을 저희가 엿볼 수 있고요. 자, 아울러 말씀드렸던 이 종목, 자, 1월 2일 주가 대비해서 빠르면은 2월 초, 늦어도 3월달 안에 자, 수익률 얼마? 자, 100% 더블 갈 수 있겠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은 자, 투자금의 최소한 40% 이상은 비중 공략을 하셔가지고 최소한 2개월 이상 수익 보유를 권장을 드립니다. 아울러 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나는 이제 비중 베팅으로 해서 다른 종목 안 하고 나는 이 종목만 100% 내지는 50% 들어갈 거야. 뭐 최소한 뭐 3천이든 5천이든 1억이든 해서 승부를 볼 거야 라고 한다면은 더더욱 이 종목을 한번 추천을 한번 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리딩에 대해서 한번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자, 1월 1일부터는 자, 리딩 3개월 기준으로 해서 100만원 그렇게 책정이 됐고요. 자, 다만 여기서 현금 결제를 하게 되면은 여기서 10% 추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최종 90만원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아울러 이제 내일까지, 오늘까지죠. 오늘까지 이제 이벤트가 이제 끝나는데 기존에 리딩 3개월 이제 할인가 108만원에서 자, 혜택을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드렸습니다. 총 2회 이제 분납이 가능한데, 자, 가입 당일 이제 50만 원만 결제를 하시면은 자, 3개월 리딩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가입 한 달 후에 나머지 58만 원을 이제 결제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근데 이벤트 기간이 이제 오늘까지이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하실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울러 이제 내일 1월 1일부터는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3개월 기준으로 해서 가입비용 100만 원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매 수익은 물론 이제 매매 타점 스터디 효과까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단순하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를 이제 드리는 거 플러스해서 자, 매매 타점에 대한 어떤 이유나 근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해서 본인이 생각했던 거 그리고 이 멘토가 생각하는 거 한번 비교를 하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뭐 이렇게 좀 배울 게 있다, 뭐 공부할 게 있다, 뭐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될 거잖아요. 그러한 어떤 학습, 어떤 스터디 효과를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자, 오전장 그리고 마감하면은 제가 종목에 대한 어떤 피드백 분석을 이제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주가가 급등이나 이제 급락이 났을 때 상당히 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좀 당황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은 수익이 났는데 언제 한번 이렇게 매도 타점을 이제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피드백을 이제 드리니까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아울러 이제 종목당 투자 비중까지 해서 제가 종목 추천을 할 때 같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뉴스나 공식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해석 설명을 이제 드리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필요하시면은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이렇게 상담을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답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딩 시간은 이제 오전 8시 40분에 시작을 해서 오후 3시 30분에 마감이 되고요. 자, 신청 방법은 이제 항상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만 영상 고정 댓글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1대1 오픈 채팅방 자, 카카오 주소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제 넘어가게 되고요. 자, 1대1 오픈 채팅 참여하기. 자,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카톡방으로 일단 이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닉네임 설정해 주시고 참여하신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뭐 혹시라도 이제 뭐 이런 분들 계신데 이렇게 단순하게 뭐 그냥 뭐 이렇게 상담을 이제 준다고 해서 무조건 가입하는 게 아니라 그냥 편안하게 나는 이런 이런 종목에 지금 뭐 물려있다, ABC 종목에 이제 물려있다. 그러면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야 할 것이냐, 보유를 해야 할지, 손절을 해야 할지, 아니면은 뭐 종목을 어떻게 뭐 이렇게 교체를 해야 할지에 대해서 이렇게 일단 편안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울러 이제 뭐 나는 이제 이런 종목 없이 뭐 그냥 뭐 내일부터 이렇게 좀 리딩을 이제 시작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투자금이 이제 1,000만 원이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종목을 어떻게 이제 구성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서 어떤 비중으로 어떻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익률은 얼마씩 내서 전체적으로 이제 1월 달에 대략 이제 이 정도 한번 수익을 어떻게 낼지, 아무튼 해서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다양하게 의견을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은 편안하게 상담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제 무료 상담은 이제 1회까지만 일단은 제한을 제가 준다고 말씀드렸죠. 뭐 2회, 3회 이렇게 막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심정은 좀 이해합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뭐 계속 무료로는 이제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 말씀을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도는 꼭 수익 낼 수 있겠습니다. 자, 원금 손실 복구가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하겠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2024년도도 사실은 쉽지 않은 이제 시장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K국장, 뭐 코인이니 아니면은 이제 뭐 미장으로 해서 어떤 이제 유동 어떤 자금들이 많이 빠져나갔는데, 그만큼 이제 어려운 이제 시장인 만큼 이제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같이 한번 멘토와 함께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원금 손실 복구는 이제 최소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 기간으로 잡고 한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울러 이제 종목 현재 뭐 물려 있어서 투자금 회전을 이제 못 시킬 때 어떤 대응 방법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중요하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상담을 주시면은 제가 디테일하게 제가 전략을 짜 드리겠고요. 자, 아울러서 잘못된 이제 급등주 단타 매매 습관은 이제 2025년부터는 이제 좀 바로 잡자. 매번 이제 좀 조급한 마음에 이제 급등주 단타를 이제 좀 많이들 하실 거예요. 그러나 이 단타라는 거는 단타를 많이 할수록 결국 수렴은 이제 똔똔 아니면 이제 손실로 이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루에 자, 단타를 이제 세 번을 친다고 쳐요. 근데 마이너스 뭐 2% 3%에 끊어요. 자, 이게 세 번만 반복이 되더라도 하루에 무려 10% 이렇게 손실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빠르면은 한 달, 거기다 이제 미수 신용까지 쓰면은 한 달도 안 걸린 채 계좌 반토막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항상 이제 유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종목 선정부터 매매 타점 잡는 방법 그리고 이유까지 제가 설명을 이제 드리기 때문에 이런 어떤 셀프 스터디까지 한번 얻을 수 있을 거고요. 아울러 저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 세력의 결국 이제 주가 흔들기인데, 보시게 되면은 특히나 이제 이런 급등주, 뭐 정치테마주, 트럼프주 같은 경우는 자, 보시게 되면은 막 급등이 나왔다가 순간 막 마이너스 10% 이렇게 급락을 이렇게 뭐 내리꽂는 막 그런 사례들이 상당히 이제 흔히 저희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급락이 났을 때 당연히 저희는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절이 나가게 되고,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주가가 더 날아갈 수 있는 거를 예를 들어서 그냥 조금만 수익 내고서나 이렇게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세력의 주가 흔들기, 그러니까 이제 소위 속임수 어떤 무빙에 대해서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왜 지금 세력이 지금 이런 핸들링을 지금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상당히 이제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2024년도 이제 마지막 이제 하루인데요. 한번 이제 2024년도에 한번 이런 주식 매매 투자에 있어가지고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어떤 시간 복귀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내일까지 또 이제 휴장이잖아요. 이틀 동안 한번 재정비 하시면서, 자, 내일 모레 2025년도 1월 2일부터는 이제 한번 이제 새롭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자, 리딩이라는 거는 이제 뭐 잘못된 평균도 있겠지만은, 자, 혼자 하시면서 어려운 점에 대해서는 같이 한번 멘토랑 같이 한번 동행을 하면서 수익을 내는 것도 하나의 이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같이 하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 영상 고정 댓글에 이제 주소 이제 클릭하셔가지고 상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정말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까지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